안녕하세요, 킹구리예요. 혹시 여러분들은 무슨 게임을 하시나요? 오늘은 게임별 겜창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 리그 오브 레전드. 1스킨 사면서 지들 옷은 안 삼. 이설계 오졌다고 흥분에 떨면서 지들 인생 설계는 뒷전임. 3갱 타이밍 귀신같이 읽으면서 집안 분위기는 못 읽음. 3M 리딩 기똥차게 하면서 부모님 늘어나는 주름은 못 봄. 두 번째, 지음망해버린 오버워치. 1거점 지키자고 승질 버럭버럭 내면서 자기들 인생 뒷바라지 지키는 건 아직도 부모님한테 의존함. 이 대재앙 기가 막히게 박으면서 실제로 집구석에도 대재앙을 불러옴. 3 라인하르트 픽하고 자기 뒤에 숨으라고 용맹하게 말하면서 정작 자신은 성인 돼서도 부모님 뒤에 숨어 있음. 4 화물 왜 안 미냐고 입에 거품 물면서 정작 자신은 목욕탕에서 아버지의 등 밀어드린 적 없음. 세 번째는 주작이 게임 피파온라인4. 반에서 축구 대항전하다고 피파에서 배운 포메이션 운운하지만 실제로는 축구 개못함. 그렇게 경기 시작 전 며칠 몇 날을 토론하면서 포메이션 짰지만 정작 경기 시작 1분 만에 짜놓은 포메이션 다 의미 없음. 네 번째, 게임 이름도 모름. 아직 덜 처맞음. 마지막으로 갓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킹갓 제너럴 엠페러 충무공 마제스티. 시공을 뒤틀어버려 각 캐릭터들을 한 곳에 모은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입니다. 히오스 하는 사람들은 지적이고 인내심이 강하며 신념이 강합니다. 그리고 자기 주장이 확실한 참된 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부모님한테도 예의 바르고 효도심이 아주 깊습니다. 지금 바로 다운받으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을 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